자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배티입니다. 자, 오늘도 어김없이 바다에 찾아왔습니다. 자, 이제 물이 점점 빠지고 있는데 뭐 생각보다 제 예상보다는 그래도 물이 좀 더 빠지고 있어서 어, 그래도 조금 기대하고요. 지금 기온 자체가 이제 영상 한 십 도, 십삼 도 뭐 이렇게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햇살도 약간 좀 따뜻하고 해서 뭐라도 또 있지 않을까 해서 나왔습니다. 아, 여전히 근데 사람은 별로 없네요. 어, 여전히 사람은 별로 없어가지고 요런 날에 좀 없을 때 많이 잡아야 되는데, 네, 천천히 좀 둘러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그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물이 조금 탁하네요. 네, 오늘 바람이 좀 불어서 물이 좀 탁합니다. 아이고, 저놈 시끄러워. 야, 낙지 있는데 좀 알려줘봐. 바다가 바람만 안 불면 참 춥지도 않고 딱 괜찮은데, 이렇게 바람이 불어버리면은 물도 안 좋아지고, 예, 생각보다 또 좀 체온도 많이 내-, 내려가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. 완전 흙탕물이에요. 다 바람이 불어서요. 바람이 불어서. 우와, 새우 봐라, 새우. 와, 새우. 새우는 좀 데리고 가기가 힘들더라고. 가.
이유로 만나 어떤 사랑을 하고 어떤 고마운 당신 부디 쭈꾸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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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꾸미. 오, 오, 사이즈가 실하다. 소라가 있습니다. 소라가. 오.
여기 확실히 구멍이 있는데 오늘 결판 한번 내보겠습니다. 여기 있다. 찾았습니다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아, 찾았다. 자, 아, 제가 의심스러운 구멍 말씀드렸죠? 찾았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까꿍 까꿍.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. 낙지는 있습니다. 이것도 맞는 것 같은데? 와, 어, 소라가 좀 있네요, 그래도. 자, 욕심내지 말고 여기까지. 자, 여러분 제가 오늘 잡은 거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여기 다가 아닙니다. 짜자자, 오늘은 대망의 아, 나와 이 녀석아. 짜잔, 낙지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낙지. 자, 낙지가 나옵니다. 이제 인천에도. 자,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도망간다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안녕. 다음에 만나요. 어디 가니? 소라도 근데 꽤 커요. 오늘 라면 재료는 나왔습니다. 만원짜리 라면.